이거 들으시고.
아니, 해가 왔는데 차 안에서 빠져버렸네.
예?
해가 왔는데 차 안에서 빠져버렸어.
머리카락이요?
예, 붙여있는데 저, 저 사람 들어오 또, 또 빠져버렸는데.
예. 예. 오늘부터 여기는 전쟁이라. <laughs>
아니, 마스크 벗을까요?
술 받으시. 벗으셔요? 뭐 코로나 있어요?
아니,
코로나 그때 걸리셨을 때 어때요?
뭔 코로나인지 뭔지 다 컨디션이 안 좋아. 하, 계속 아팠어. 지금도 별로, 지금 왜?
그럼 코에다 마늘 넣었어요?
지금도 별로 안 좋아.
그럼 좀 이따가 잠깐 받아요? 예. 예, 세 번 돌리시고, 이렇게 세 번 돌리시고. 그리고 코로나 걸리시면 빨리빨리 오셔야 돼요. 놔주시고. 안 그러면 안 돼요.
코로나인지 뭔지 가기 싫어가지고.
예. 예?
가기 싫어가지고.
일어나셔요. <laughs>
<laughs> 코로나인지 뭔지 병원에 가기 싫어가지고.
그럼 이쪽으로도 오야죠. 병원 가는 게 나아요. 저한테 오면 반 죽어요. 절 삼 배 반, 세 배 반 하시고. 그리고 산삼 보냈죠?
네.
그거 계속 드셔요? 예. 예. 코에다 마늘 열심히 드시고 산삼 드시면 돼요. 그럼 회복이 다 돼요. 그리고 육회 드시면 되고. 예, 앉아주시고. 서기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음력 십일월 이십구일 경북에 사는 불쌍한 중생 김은 유교약사생불사 약사생불전의 절 칠배 반. 일어나시고요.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이쪽으로.
예.
우리 부장님 다음 달 십 일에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사주 가서 날짜가 사주 맞추면 이제 날짜가 생글이랑 다 똑같아서
그렇게 막
맞아 맞아. 제가 부담스러워서 그러니까 그렇지. 사기꾼도 아동을 제대로 하는 데 갔으면 좋았을 건데. 음, 선생님 목사님 아는 건 많았는데 진짜 이게 못 만났어.
칠배 반이요.
칠 배 반, 보살.
칠배 반이.
예, 일곱 배 반.
네, 안타깝지. 음, 지나 지나 음, 맞아. 근데 얘는 어디에 있었어? 어디 있었어? 아, 이거 꽤 됐는데? 조금씩 일 년 돼가는 것 같은데. 그때 그 사이에 여기서 선생님 육회 먹을 때도 있었잖아. 그건 힘들었어. 하긴 정신이 없었지. 나는 모르지. 어. 근데 진짜 온 것 같아.
이게
어, 이제 좀 하는 거. 그러니까 얘가 있으니까. 어. 아, 진짜 진짜. 불안불안해요, 매일매일. 근데 아직 저기는 아니야.
가면 돼요.
내년 하고스만
네.
예, 신부님 가시면 돼요.
있으니까 애는 걱정하지 않으니까.
예. 이쪽으로 오시고요. 대웅전 모든 약사부처님 불보살님들께 절 삼배 반 일어나시고요. 예.
소, 소,
예, 일어나시고요. 지장보살님께 절 삼배 반, 세배 반이요. 세배 반. 예, 앉으시고요. 약사생불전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대웅전 모든 약사부처님 불보살님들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지장보살님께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연지편제 영만고서 고신상문 월지편관 편인병 간충국 일지상관 육해 비인상해 음력편관 묘월살 간충 비인상문극. 음력 일월 달에 죽음수가 있어요. 구정 끝나고.
끝나고 예.
예. 그래서 만약에 그 코로나 걸려서 저기 한다면 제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안 돼요.
음력 이월 사망신 상파 고신. 음력 이월 달에 사고수가 있으니까 어디 여행 같은 데 다니지 마시고 꼭 그 어디 갈 생각 하지 말아요.
잘 들어요, 뭐.
음력 삼월 편인 편인 병 극. 사람들한테 배반당해서 마음이 많이 다치게 될 거예요. 음력 삼월 달에는요. 음력 사월 겁재 상관 원진 세원진, 오월 겁재 역마 상충, 유월 상관 육해, 칠월 화개 압록 양인 홍염 백호 극, 팔월 겁살 금여 상해, 음력 구월 편재 편재 제살 조객 청구 상극. 음력 구월 달에 그 돈이 많이 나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죽음수가 들어가요. 돈 나가면 안 죽고 돈 안 나가면은 사는 거예요. 돈 안 나가면 죽는 거예요. 예. 음력 시월 상관 천살 과숙, 음력 십일월 편관 간충 혈인극, 십이월 편관 쌀로 인해 죽음수가 들어와 싸우니 부디 아둔한 중생 김, 김, 김 불쌍히 여기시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연지 편재 역마 고신 상무 월지 편관 편인 병 간충구 일지 상관 육해 비인 상해쌀 약사생불 약사생불 약사생불님께서 흉살 액살 조객 정구 상문쌀을 거두어 주시고 죽음수를 무사히 넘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불쌍한 중생 소곤 열손토 열발톱 산머리카락을 생명으로 바치고 시주와 쌀로서 분향하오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복된 연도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비나이다. 음.
뭐 들려요?
항시 아셔야 되지만 귀신은 불을 싫어해요. 어떠한 귀신도 불에서 살아남는 건 없어요. 음. 잠깐만요. 김 이렇게요. 기가 우측으로 돌아요. 우측으로. 김 주불. 예. 이렇게 했을 때 잠깐만요. 지금 여기 걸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주불이에요. 김 소원이 무엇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저 오늘 안 아픈 거.
안 아픈 거예요? 그럼 여기 와야 돼요.
저한테 죽어야 돼요, 반.
주택 복권 당첨되는 건 소원이잖아.
또, 예?
<laughs> 주택 복권 당첨되는 거.
아니, 그건 안 돼요. 또요.
현실성 없어서.
또.
특별한 거 없어.
그냥 안 아픈 것만.
안 아프게 하려면 주불. 안 아프게 해줄 수 있는 주불. 이쪽으로 오셔요. 잠깐. 안 아프게 해줄 수 있는 불상. 예. 요 분이세요. 요 분. 오시면 이분한테 기도 열심히 하시고. 아셨죠?
지장보살님
아니, 관음보살님.
가는 거야.
예, 왜 그러냐면 안 아프고 저기 하는 건 제가 다 도와드리긴 도와드리지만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이해가시겠죠? 근데 제가 하라는 대로 하고 하면 안 아파요. 김 이천이십삼 년 지켜줄 신물 이렇게 이거 보셨죠? 유튜브에서 이게 아무나 못 갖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안 되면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려요.